결승 아니죠? 결승 아닌 것 같은데? 어, 여섯 명이네. 네 명 탈락해야 되네. 내가 가볼까? 아, 아니고. 뭐 저거고. 이거 하는 방법 알겠다. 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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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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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가봐 가봐 가봐. 이거 아니냐? 아! 아! 어, 여기다 여기다. 어, 어, 여기다. 어, 아, 아. <laughs> 어, 다 왔다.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. 야, 아닐까? 이거 아닐까? 아, 이거 아니네. 이거밖에 없잖아. 그럼 이렇게 하고 왔다! 왜 이렇게 짧아? 아니 나는 진짜 내 상상은 호짝 하고 멋있게 슬라이딩 하는 건데 왜 이렇게 저기가 짧아?